이번 시간은 시옷과 그 다음에 지읒, 이렇게 지읒, 그 다음에 또 치읒, 이 세 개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옷도 자음 아야 이 쓸 때는 정자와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고요. 어여나 오요, 우요, 또 받침, 획을 연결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지읒은 시옷과 비슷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고, 치읒은 점의 연결만 잘 시켜주면 될 것입니다. 그럼 먼저 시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옷은 첫 획을 수평선이 있고 또 수직선이 있다고 가정을 합니다. 첫 획을 보통 찍을 때 방법을 이렇게 찍는 방법으로 이렇게 요 수직에게 안선을 약간 둥글 방법으로 해주면 모양이 잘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첫 획을 찍을 때 이렇게 찍어주고 살짝 들고 짧게 나갑니다. 그러면 두 번째 획은 이 선과 평행선을 이루도록 해서 이 선을 꺾인 선을 놔서 짧게 이 안선만큼이나 나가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첫 획을 찍고 짧게 나가서 찍고 짧게 당깁니다. 이렇게 나갔을 적에 눌리면 너무 굵어져서 모양이 둔탁하게 보입니다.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나갔을 때 그냥 눌러서 당기면 이 안 공간이 좁아져서 상당히 모양이 답답해 보입니다. 그래서 붓을 이렇게 짚고 들고 다시 눌러서 당기고 같은 굵기로 당깁니다. 이렇게 내립니다. 그랬을 때 이 한 부분이 너무 튀어나오지 않도록 해주려고 그러면 또 살짝 눌러주지 않고 그냥 둥글게 내립니다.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했을 때 이 앞 모양이 수직선이 있다면 30도 정도 이상 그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때는 어여와 관계되는 글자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오요 할 때는 마찬가지입니다. 이 머리 부분을 수직선에서 15도 정도로 조금 더 세웁니다.
머리 부분을 좀 크게 하고요. 좀 더 씌우고 들고 다시 찍고 이렇게 내리고, 방법은 여기서부터 연결하는 방법도 같은데 이 굵기가 약간 눌러주듯이 해줘야 글씨가 원활해질 것입니다. 그래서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자를 써보면요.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다음에 오요, 우유 할 때 살짝 당기고, 이 마찬가지로 이 선상에서 짧은 속도로, 그 대신 이 뒷면이 좀 간격이 좀 더 넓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우자를 쓴다면 당기고 이 안선과 거의 가깝게 붙는다는 느낌대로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선상에서 내리고 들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접지 부분이 이 선상 밖을 나간 기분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같거나 바깥으로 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받침 시옷 같은 경우에는 연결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쓰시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오요와 관계되는 받침을 써볼까요? 이렇게 연결되는 부위가 중심선을 맞물려서 이렇게 내려오면 균형이 잘 잡힌 글씨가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지읒은 시옷과 같은 방법이 돼 첫머리 부분만 살짝 굵게 만들어서 연결시켜주면 되겠습니다. 아야 이 할 때도 정자와 조금 다르게 첫머리를 굵게 찍고 살짝 여기서 붓을 살짝 들어줍니다. 살짝 들고 살짝만 누릅니다. 많이 누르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살짝 눌러주고 여기서 안쪽으로 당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맞물리는 부위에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서자처럼 저자도 찍고 살짝 찍고 가운데 지점, 이 선과 이 선 가운데 지점까지 와서 살짝 들면서 내리고 여기 꺾인 부분에서 이렇게 가주면 되겠습니다. 근데 흔히 저자 같은 경우에는 서자나 저자, 처 연결 부분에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본인은 이렇게 잘 쓰지는 않지만 이렇게 쓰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쓰는 것도 무방하다고 봅니다. 그 다음에 오자, 요자 써보겠습니다. 뒷거 당기고 오자 쓸 때는 이 선까지 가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선 가운데까지 나와서 그것을 올려서 천천히 떨어주고 멈추고 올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쓴 것은 조, 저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다른 글자와 연결할 때 이렇게 써주는데, 지금 이 글씨 자체가 너무 굵으니까 좀 이렇게 답답해 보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때는 획이 많을수록 조금 약하게 해주는 것도 무방하겠죠. 살짝 들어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치읓은 점 하나만 다르게 하고, 그 다음 지역과 비슷한 방법인데 점의 연결이 중요합니다. 점은 이런 방법으로 서죠. 내리고 이렇게 하는데 붓의 방향이 이렇게 가서 올리고 이렇게 나갑니다. 그래서 첫 획을 찍을 때 붓을 찍고 천천히 들고 내리고 여기 꺾인 부분까지 이렇게 다시 되돌아오는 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들고 천천히, 그 다음 지어선 약하게 살짝 찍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같은 선상에서 이렇게, 네. 차자를 다시 써보겠습니다. 살짝 가늘게 해서 살짝 찍고 같은 선상에서 첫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방법은 점 하나만 다르고 지읒하고 같은데 이 부분이 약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. 써볼게요. 시, 들고 약하게 당기고 들고 튕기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시옷이나 치옷에 복모음이 올 때 써보겠습니다. 시옷, 쉬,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. 쉬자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이렇게 쓰는 것도 통용하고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좌, 그럼 받침 지읒이 올 경우에 써보겠습니다. 이 받침 부분 더 상당히 가늘게 나가야 되겠죠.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U자를 쓰게 되면 휴, 이렇게 이 맞물리는 부위가 이 선상 밖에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 말씀드렸죠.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고문의 궁체 궁녀들이 쓴 글씨 보면 이 길이가 상당히 길게 만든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 가로획이 짧게 해준다면 가능하겠습니다. 네. 귀, 주, 주자, 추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